긴급 속보입니다. 얼마 전 국내로 오기 위해 피부 개선 boosting을 달고 이륙했다는 이륙 세럼이 화제입니다. 피부 진피에 도달하는 시간까지 26분이면 충분하다 하여 이륙 세럼인데요. 세포 성장인자 EGF 성분과 엠퀴리만의 독보적 MTD 기술력의 결합으로 주름지고 무너진 피부에 볼륨을 선사해준다는 희소식입니다. 국내 최초 공개 이륙 세럼, 지금 만나러 가시죠.
아침에 사용하는데 화장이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솔직히 처음에는 못 믿었거든요. 바르다 보니까 피부가 탱탱해지는 느낌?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발림성이 되게 좋았어요. 넓게 쫙 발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렇게 파문을 몰고 온 이륙 세럼 때문에 한동안 Beauty 업계가 시끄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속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뮤끄입니다. 오늘은 첫인상이 중요한 날 하면 좋을 분위기로 다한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여유로워 보이는 귀티나는 인상에 우아함을 더한 차분한 분위기로 세련미까지 느껴지는 연한 톤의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느껴지지만 차갑거나 세 보이지 않아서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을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광채나는 피부는 인상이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죠. 시트 마스크팩을 묻혀서 피부 속은 촉촉하게, 피부결은 매끄럽게 해줄게요. 요즘 성분을 강조하는 화장품들이 많지만 그 성분들이 피부 속에 온전히 흡수되어 진피까지 닿지는 않는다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쓰는 이 마스크팩은 MTD라는 과학적인 기술력이 더해져 진피까지 26분 내에 전달해주는 제품이래요. 요 같은 기능으로 세럼도 있는데 진짜 대박이거든요. 다른 걸 떠나서 이 좋은 성분들이 진피까지 닿는다고 한다면 피부에 느껴지는 효과가 정말 어마어마할 것 같지 않나요? 팩은 약 20분 정도 후에 떼어낼게요. 저는 요 시트 마스크를 저녁에 주로 사용하는데 피부 관리를 받은 것처럼 피부가 탱탱해진 느낌이 들어서 좋아해요. 그 다음 세럼을 얼굴 전체에 충분히 발라 흡수시켜줄게요. 제가 좀 전에 대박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제품 출시 전에 요걸 한 달 넘게 사용해보고 있는데 진짜 이건 혁명입니다. 일반 다른 세럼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속부터 차오르는 단단한 볼륨을 만들어 밀도 있게 탄력 있는 피부로 만들어주고 수분까지 채워 속부터 촉촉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세럼인데요. MTD 기술이 적용된 제품으로 세럼 안에 함유된 EGF를 26분 만에 진피까지 전달시킬 수 있다고 해요. 이 어려운 용어들이 대체 뭐지 싶을 텐데요. EGF는 피부 세포 성장을 돕는 요소이고 MTD 기술은 피부에 좋은 성분들을 가득 실은 캐리어가 각질을 지나 표피로, 표피에서 진피로 들어가면서 필요한 곳에 좋은 성분을 흡수시키는 기술인데 이 캐리어 역할을 해주는 게 MTD 기술이랍니다. 실제 실험 결과 EGF 흡수율은 다른 제품에 비해 30배나 차이가 난다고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세럼에 캡슐이 들어있거든요. 캡슐이 녹으면서 스며드는데 요걸 톡톡 두드려 흡수시켜주면 돼요. 피부에 쏙 스며드는 제형이라 느낌이 산뜻해서 딱 요즘 시기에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샘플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확실히 피부가 엄청 좋아졌어요. 단기간에 금방 확 좋아지니까 엄청난 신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도 해드리고 있는 거겠죠? 볼륨이 차오르면서 피부가 탱탱해진 느낌이 드는데요. 살짝 꺼져서 굴곡진 부분도 매끄럽게 완화된 것 같고 주름이 있는 부분의 피부도 단단해진 느낌이에요. 이것이 정녕 진피까지 도달하는 기술력이라고 한다면 이건 모든 화장품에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주름관리 제품인 에이지 코렉터를 발라줄 건데요. 얼굴 전체에 도포한 다음 피부에 찹찹 마사지하듯 흡수시켜줄게요. 쫀득한 제형에 충분한 수분감, 적당한 유분감으로 피부가 오래도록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라 아마 여러분들도 영상에서 자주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 눈가 전용 오일을 슥슥 펴바른 다음 흡수시켜줄게요. 이렇게 오일을 발라주면 피지선이 없는 눈가에 유분을 더해 푸석해 보이지 않고 탄력 있고 촉촉해 보인답니다. 여기까지 스킨케어는 모두 끝나서 화장의 가장 기초가 되는 선크림을 먼저 발라줄 건데요. 오늘은 피부를 환하게 밝혀주는 톤업 수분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진주 파우더가 함유되어 있고 50% 이상 보습 성분으로 이루어져서 톤업이 된과 동시에 반짝반짝 부드러운 윤광이 나거든요. 요거 하나만 발라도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고 피부가 되게 좋아 보여요. 보송하고 매트한 피부보다는 윤기가 도는 광채나는 피부가 건강하고 탄력 있어 보여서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촉촉하게 빛나는 피부를 표현해주는 세럼 파운데이션을 브러쉬로 피부에 얇게 펴바른 다음 메이크업 픽서를 뿌린 퍼프로 두드려 지속력을 높이면서 고정력을 더해 무너짐 없이 피부에 찹찹 밀착되도록 해줬어요. 그 다음 뷰러를 사용해 속눈썹 뿌리부터 꼼꼼히 컬링해준 다음 차분한 미드톤의 홍차 브라운 색상의 섀도우를 눈두덩과 애교살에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진하지 않은 음영을 더해 자연스럽게 눈의 윤곽을 살려줬어요. 브라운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 속눈썹 뿌리에 밀착한 가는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눈매가 살짝 처진 듯하지만 둥글게 올라간 눈꼬리를 만들어주어 무표정을 하고 있어도 눈웃음을 머금은 눈매로 표현해줬습니다. 속눈썹은 기본 디자인에 숱이 적당하고 길지 않은 속눈썹으로 붙여서 내 속눈썹처럼 자연스러워 보이도록 해줄게요.
샴페인 핑크 shimmer glitter shadow는 눈 앞머리부터 바깥 홍채 부분까지 애교살 윗면에 터치하여 애교살이 통통해 보이게 해주면 사랑스러워 보이는 인상으로 표현돼요. 앞머리 앞쪽과 눈두덩 중앙에도 핑크빛을 더해 화사한 눈매로 표현해줬어요. 그 다음 shimmer brown shadow로 아이라인 위쪽 경계를 풀며 선명하게 그려놨던 라인을 부드러워 보이게 해줄게요. 언더 속눈썹 뿌리 라인에도 가볍게 선을 긋듯 채워주고 페어 그린 아이라인 아래 삼각존도 채워서 뒤트임을 해주어 눈매가 차분해 보이면서 좀 더 커 보이게 해줬어요. 눈썹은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 가지런히 정돈한 다음 자연스러운 브라운 색상의 브로우 펜슬로 눈썹 사이사이 빈 곳을 채우며 모양을 잡아줄게요. 또렷해 보이되 강해 보이지 않도록 강약을 조절하며 그려주는데 앞머리 부분을 선명해 보이게 하면서 진하지 않게 표현되는 게 포인트예요. 울퉁불퉁 튀어나온 눈썹은 뽑아서 라인을 깔끔하게 정돈해주는 게 좋아요. 눈썹 끝부분도 날렵하되 진하지 않게 표현해줄게요. 피부를 좀 더 커버하고 톤을 화사하게 올리기 위해 복숭아빛 스틱 파운데이션을 사용할게요. 얼굴의 중앙 부위인 앞볼 세로줄과 콧등, 이마 중앙, 앞턱에 전체적으로 쓱쓱 덜어내고 퍼프로 두드려 밀착시켜줄게요. 확실한 커버가 되면서 피부가 맑게 표현되는 파운데이션이라 색조 메이크업을 돋보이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즘엔 이런 방식으로 마지막 단계에 사용해주고 있어요. 눈에 사용했던 미드톤의 차분한 브라운 색상으로 윤곽도 잡아줄게요. 코끝 아래 부분과 콧볼을 감싸며 넓이를 줄이고 미간 아래 콧대 부분을 11자 모양으로 잡으며 콧대 시작점을 뚜렷해 보이게 해줬어요. 이어서 코백을 쓰며 곧은 콧대지만 인위적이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표현해줄게요. 같은 브러쉬로 광대 옆면을 눌러주고 연결해서 턱 라인을 따라 약 1cm 정도의 그림자를 만들어주는데 음영 라인이 얼굴 안쪽으로 그라데이션 되거나 넓은 영역에 터치되는 게 아닌 뼈 사이즈가 줄어드는 느낌으로 깔끔하게 음영을 넣어줘야 맑고 깨끗해 보이는 피부를 유지하면서 티 안 나게 윤곽을 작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 경계는 퍼프로 두드려 자연스럽게 연결해줬어요. 작은 얼굴로 표현하는 정점은 헤어라인이거든요. 그래서 흑갈색 헤어 커버 스틱으로 구레나룻 부분과 헤어라인 안쪽 이마를 채워서 두피의 빈틈을 채워 모량도 늘어나 보이게 하고 얼굴 크기도 확실하게 줄여줬어요. 웃었을 때 동그랗게 튀어나오는 앞볼에 은은하게 올라오는 코랄빛을 물들여줄게요. 밋밋하고 뽀얗기만 한 피부보단 은은한 톤의 밝은 명도의 색상을 입혀 약간의 혈색을 더하면서 자연스럽고 보송해 보이는 느낌을 살리면 밝고 생기 있어 보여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답니다.
마스카라는 본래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이 잘 포개어지도록 가볍게 터치하는 정도로 마무리해줬어요. 이어서 눈썹 앞머리를 힘있고 선명해 보이게 쓸어 올려 세워주고 결대로 쓸어서 숱이 많아 보이는 진한 눈썹으로 표현해줄게요. 언더 속눈썹에도 가볍게 터치하여 눈매도 좀 더 선명해 보이게 해줄게요. 포근한 톤 다운 핑크에 브라운 색상이 섞인 무드 있는 로즈 컬러 립스틱을 입술에 발라줄게요. 입술에 꽉 채워 바른 후 총알 브러쉬로 외곽 라인을 블렌딩하여 부드럽고 보송하게 표현해줄게요. 입술에 바르면 묻어남이 없어서 바르고 있어요. 그 다음 오일광을 더해 윤기나는 입술로 표현하기 위해 핑크빛의 촉촉한 크림 립을 레이어링하여 생기까지 추가해주면 메이크업 끝! 겹겹이 쌓아 바를수록 촉촉함이 오래가면서 전체적으로 피부결이 매끄러워지고 수분이 채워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빠르게 피부에 촘촘한 느낌으로 흡수되어 금방 건조해지지 않고 피부결이 부드럽고 쫀쫀해진 느낌이 들고 저녁까지도 화장이 덜 뜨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세럼을 바른 후에 피부에 쫀쫀한 윤광이 살짝 도는 듯한 느낌이 나서 메이크업 전 사용하게 되면 적당한 유분감으로 인해 베이스 제품 사용 시 주름끼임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방금 보신 그래프는 저희 직원들과 일주일간 이륙 세럼을 함께 체험해보고 설문조사를 해서 체험 후기를 정리해본 건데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엠퀴리의 이륙 세럼을 사용해볼 수 있는 작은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댓글로 MTD 땡땡에 이 땡땡에 들어갈 숫자를 적어주시면 랜덤으로 30분 뽑아서 정품 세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세요. 안녕!